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유일하게 구로 시작하는 차량은 플래그십 G 구십 차량이죠. 저희 같은 자동차 리뷰어들도 회장님이 타실 것 같은 G 구십 같은 차량은 타볼 기회가 사실 많지 않은데요. 거의 슈퍼카만큼이나 타보기 힘든 차량이죠. 이런 이유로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의 실내 조명인 엠비언트를 보신 분들은 거의 없을 것 같아서 정말 보기 힘든 G 구십의 실내 조명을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먼저 일 열 door trim 쪽 조명부터 보시죠. 참고로 다른 제네시스 차량과는 차이가 있는데요. 우드 쪽에 비춰지는 방식이라서 직접 보신다면 좀 더 고급스러운 방식입니다.
Door trim 쪽 ambient입니다. Aquamarine white, 진주 white, Topaz yellow, Sard brown, Garnet red, Purple, Violet, Blue, Blue green, Green입니다.
두 번째 조명은 전자식 변속 레버 아래쪽 부분입니다.
Aquamarine white, White, Yellow, Sard brown, Garnet red, Purple, Violet, Blue, Blue green, Green입니다.
세 번째는 글러브 박스 위쪽의 조명이고요.
그 Aquamarine white, 진주 white, Topaz yellow, Sard brown, Garnet red, Purple, Violet, Blue, Blue green, Green입니다.
그럼 이 열 쪽도 보시죠. 이 열 door trim 쪽 조명입니다.
처음에 White고요. 진주 pearl, Topaz yellow, Sard brown, Red, Purple, Violet, Blue, Blue green, Green입니다.
우드에 비춰지니 근사하죠. 이 열 시트 중앙 멀티 다이얼 쪽입니다.
Aqua white, 진주 white, Topaz yellow, Sard brown, Red, purple, violet, blue, blue green, green입니다.
보기 힘든 G 구십 차량의 조명을 보셨는데요. 그동안 요청이 있었는데 좀 늦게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차량은 거의 다 보여드렸는데 궁금한 차량이 있다면 채널의 영상을 참고하세요. 다음 영상도 자동으로 받고 싶다면 채널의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